Toxic 파고들어 내 맘을 어지럽게 해. 난 다시 빠져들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돼. Oh 나나나 너의 눈이 마주친 순간 다른 말은 안 듣게 돼. 너를 믿고 싶게 돼. 다른 얘기들은 모조리 다 불태워줘. 깜짝 없이 달려가는 날 막지 말아줘. 쓸데없이 떠다니는 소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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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귀를 막고 너 하나만 믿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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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y. 이제부턴 어떻게 눈을 봐야 되는지 말해줘. 네 진심을 보여줘 baby. 멈출 수 없는 내 맘 내게 줘도 되는지 말해줘. 모두 괜찮을 거라고. 그렇게 말해봐.
야,
날 사랑한다고 그렇게 말해봐.
야, 너 여자 맞아? 다음에는 불타오르게 할게요.
모두 괜찮을 거라고. 그렇게 말해봐.
오케이.